요새는 세상이 험하잖아요. 치매머니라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치매 걸린 사람들이 정신이 오락가락하다 보니까 자기가 모아놓은 돈을, 현금을 어디 놔뒀는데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요양보호사 혹은 이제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렇지 않은데, 일부 나쁜 마음을 먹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치매 환자들, 그들의 이제 치매 머니를 이제 갈취해가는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 또한 이제 돈 문제네요. 결국에는 그런 범죄를 왜 저지르겠습니까? 왜? 그 또한 이제 자신들이 이제 필요로 한 돈을 좀 쉽게 이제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예, 부도덕한, 부정직한 방법들이죠. 이러한 일들이 일본에서도 비일비재하게 벌어졌다고 합니다. 고령화되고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 젊은 시절 살아오면서 모아놓은 돈을 이제 노리는 사람들이 있으라는 겁니다. 요새 또 미친놈들이 뭐 죽기 전에, 죽고 난 이후에 재산을 기부하는 사후 기부 뭐 이런 얘기들도 한답니다. 자식들도 돌봐보지 않는데 예, 자원봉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와서 매일같이 인사하고 집 정리 정돈 해주고 음식도 챙겨주고 이러니까 그 노인들이 봤을 때는 되게 고마운 거죠. 자기 자신을 챙겨주고 들여다봐주고 하는 말 이렇게 들어주고 하는데 싫을 사람이 누가 있겠냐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호의를 계속 이제 쌓아서 옆에서 이제 살살살 이제 꼬드기는 거죠. 뭐라고 꼬드깁니까? 기부하라고. 사회단체에 기부하고 가면 자기네 사회단체들이 되게 좋은 일을 할 거다라고 이제 포장을 하죠. 되게 열심히 살고 되게 고생 많이 하셨는데 당신처럼 외롭게 이제 쓸쓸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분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 해드리고 간식도 챙겨드리고 그들을 이제 보호하겠다, 이런 되게 좋은 이제 취지로 이야기를 하죠. 그러는데 돈이 부족한데 당신이 살아있을 때 말고, 예, 돌아가시고 나면 그런 자산들을, 재산들을 우리 단체에 기부하면 좋은 일 하는 거 아니냐라고 계속 이제 세뇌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난 후에 나중에 사인 받아가지고 예, 재산을 이제 합법적으로 갈취하는 방법도 있고, 예, 불법적으로 갈취하는 건 이제 뭡니까? 그 치매에 걸린 환자들의 이제 소지품들을 예, 자기네들 멋대로 이렇게 확인해 가지고 비밀번호 알아내서 예, 통장에 예, 비밀번호 이렇게 눌러 가지고 통장 안에 있는 돈을 이제 갈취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 참 이제 무서운 세상이죠. 어처구니 없는 세상입니다. 돈 때문에 자식이 부모를, 부모가 자식을, 형제 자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일도 되게 많고요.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더라. 그런 무자비한 시대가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과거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 좀 더 심하다. 별로 그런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 때문에 많은 생각들, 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내가 쟤보다 못한 게 뭐야? 저 자식 저거 나는 월급 사백 받는다는데 저놈은 육백 받는다며 이렇게 시기 질투하고 모함하고 비아냥거리는 것도 뭐 때문입니까? 나보다 저놈이 잘난 것 같지 않은데 더 돈을 많이 번다, 받는다, 이런 것 때문에 싫은 거예요. 그런 짓거리들이 이제 수시로 벌어지고 있는 걸 우리는 잘 좀 생각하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살아가는 지금의 현실이 어떻게 흘러갈지, 어떻게 전개될지 잘 좀 따져봐야겠죠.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살아간다라는 걸 좀 두려워해야 되겠습니다. 친근하게 가만히 있는데 친근하게 다가온다. 조금은 의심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제 육십 대 후반에 이제 저의 이제 인생 고참이 있어요. 현직이었을 때는 그분은 되게 이제 저기 위에서 임원하시고 되게 바쁘게 생활하시느라 저와 이제 이런저런 얘기 나눌 시간도 없었죠. 그분이 이제 퇴임하시고 작은 가게를 하고 그럴 때 제가 이제 처음 찾아갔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처음 찾아갔을 때 그분도 이제 퇴임하고 한 일 년, 이 년밖에 안 됐을 때였죠. 제가 이제 살아가는 이런저런 얘기하고 옛날 얘기하다가 가려고 하니까 그분이 저한테 너 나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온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무슨 얘기냐? 뭐 보험을 들어달라든 뭐 물건을 팔아달라든 뭔가 이제 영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본인한테 왔다라고 생각한 거였어요. 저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얼굴 보고 싶어서 왔다. 그랬더니 이제 이 마음을 조금 누그러뜨리고 조금 더 이제 다음번에는 좀 더 시간을 좀 더 넉넉하게 갖고 얘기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참 씁쓸하기도 했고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더라고. 뭐지? 뭐지? 저게 어떻게 된다는 거지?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들었다라는 겁니다. 참으로 씁쓸하기도 하고 좀 안타깝기도 하고. 뭐 근데 이제 그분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되는 거죠. 저도 이제 누군가가 갑자기 연락 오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게 당연한 모습인 거죠. 그렇게 이제 누구나 다 낯선 이가 갑자기 연락 오면 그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워낙 이제 갑자기 연락 오면 또 상대방이 좀 여유 있게 산다라는 느낌이 들면 누구나 다 이제 그 이제 친분을 이용해서 뭔가 자기만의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아무런 사심 없이 그냥 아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도 있는 거죠. 살다 보면 살다 보면 이제 꼭 누군가를 보고 싶어서라기보다는 나의 이제 그 좋았던 시절을 떠올리면서 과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그걸 꼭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 지금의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사는 게 필요할지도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직하게 삶을 좀 잘 살아갈 궁리하는 게 필요하겠죠. 치매머니 이러면서 나이든 노인의 돈을 이제 노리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 그 외에도 우리의 돈을 노리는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다라는 거. 예, 그들이 되게 사탕발림으로 되게 좋은 이야기를 하며 이렇게 조장하기도 하더라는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헤아리고 잘 따져보면서 지내는 게 좋겠다라는 거. 참으로 살아가는 게 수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어떻게 지내야 되지? 어떻게 움직이는 게 맞을까? 이런저런 고민들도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직하게 좀 차분하게 삶을 잘 좀 설계하고 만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내보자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누가 뭐라 해도 좀 우직하게 좀 차분하게 많은 것들을 좀 갖춰나가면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항상 자기의 돈이 자신의 인생 시험표다, 인생, 인생의 성적표다라고 생각하고 돈 관리 잘하자고요. 그리고 이렇게 돈 많이 벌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밥도 사고 술도 사고 커피도 사고 좀 넉넉하게 베푸는 사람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의 시대에는 다들 힘겹고 빡셉니다. 세상에 공짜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우직하게 뭔가를 좀 잘 만들어가며 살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